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주 모심농원입니다. 오래간만에 제가 이 유튜브를 찍는 것 같습니다. 바빴습니다. 이게 침수되고 난 뒤에 정상적으로 만들려고 신경도 많이 쓰고 일도 많이 하고, 지금 요게 3차 메론입니다. 3차 메론. 메론 이렇게 쭉 가면서 있죠. 지금 침수가 정말 많이 됐는 자리입니다. 뭐 가망성 없다 할 정도로 했는데 지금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에 3차입니다. 지금 네트가 이제 생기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일은 거진 다 끝났습니다. 나중에 요 이제 엽순이 나오면은 따주고, 지금 이 더운 날씨에 날씨가 38도, 여는 40도 넘습니다. 지금 바깥 날씨가 38도 가까이 됩니다. 근데 지금 현재로 잎도 왕성하고 지금 이제 칼슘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내일쯤 그것도 밤에 이 칼슘제를 뿌려줘야 됩니다. 아무래도 사람도 먹어야 영양가가 올라가듯이 우리 메론도 이 칼슘제를 먹이고 아미노산을 먹이고 그렇게 합니다. 지금 하는 일은 이제 요 열매를 요렇게 있죠. 요렇게 있고 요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, 작은 거를 따줘야 됩니다. 한 개만 놔두고, 메론은 한 개만 놔두고 따줘야 됩니다. 이거 가위로 따야 되는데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는다고 지금 이렇습니다. 지금 메론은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또 첫 네트 생기는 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더운 날씨에 지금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메론 건강에 좋고 또 눈에 좋다고 하니까 나중에 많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모심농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